무서운 이야기 시작합니다. 제가 어릴 때 부모님이 하시는 사업 때문에 잠시 다른 지역에서 1년 동안 살아야 했어요. 그곳에서 급하게 구한 집은 한 주택이었는데 집이 생각보다 넓었고 집 형태가 굉장히 독특했어요. 집 전체가 방문이 미닫이문이었거든요. 그리고 그 미닫이문은 중간 라인은 뿌연 시트가 있어 사람이나 물건의 형태만 보이는 그런 유리로 된 문이었어요. 집에 들어온 지 일주일 된 날이었습니다. 엄마 아빠가 모두 출근하고 저는 방학이라 집에 혼자 남아 있었는데 도어락 열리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삐비빅. 그래서 부모님이 물건이라도 놔두고 가셨나? 왜 그러지? 하는데 방문 위쪽으로 낯선 할아버지의 얼굴이 보이는 거예요. 너무 놀란 저는 얼른 침대 이불 속에 숨어 부모님께 전화를 했고 부모님과 경찰 아저씨는 한 20분 뒤 저희 집으로 오셨습니다. 저는 기절해 있었고 집은 깨끗하고 없어진 물건도 없었는데 부엌만 굉장히 어질러져 있었대요. 일단 경찰은 현관문의 비밀번호를 바꾸라고 말을 하고 없어진 물건이 있으면 전화해달라는 말을 남기고 떠나갔고 부모님은 제가 정신을 차린 후 저를 안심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또 늦잠을 자고 있는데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이번에는 꼭 잡아야겠다 싶어 경찰 번호를 눌러놓고 핸드폰을 손에 꼭 쥐고 있었어요. 그런데 저는 핸드폰 너머로 들려오는 경찰 아저씨의 물음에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위쪽으로는 할아버지의 얼굴이 보이는데 아래쪽에는 할아버지의 다리가 없었거든요. 분명히 서 있는 형태가 보이는데요. 또 저는 기절했고 부모님은 집주인 아저씨께 이런 일이 있었다며 집을 비우겠다고 했더니 집주인 아저씨가 말씀하시더라고요. 원래 이 집에 살던 사람이 나이든 할아버지였는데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상태로 발견되어 있었다 하더라고요. 이틀 동안 부엌만 어지러져 있었던 걸로 보아 굉장히 배가 고픈 상태셨나 봐요. 집주인 할아버지와 저희 부모님이 정성스레 제사를 한번 치러주니 그 이후로는 할아버지를 볼 수 없었습니다.